뭐 역배일 수 있지. 근데 뭐 그것도 상관없어. 신경 안 써. 역배인 게 오히려 좋아. 편해. 이게 구서치도 아니고 칠 정찰 정도면은 그냥 가스러시 하고 테란 배떡 강요시킨 다음에 게임할 수도 있거든요.
저글링에게 잡아먹 잡아먹힌 건데 mutalisk가 날아오는 시점에 그 저글링 짓 하지 못하게.
어, 영진이 barrack 안 지워요?
왜냐면은 데스밸리는 일반적인 맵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전략을 사
생더블인가요? 그냥? 뒷생더블?
어, 준비된 거를 마음껏 지금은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와,
같이 더, 같이 넘어가야지, 그치?
이렇게 빨리
어, 저거 같이
와 이거.
정찰당했는데
넘어가야지, 그치?
야, 이것도 여기도 비벼요.
와, 이거
영진이가 비빌 때 같이 넘어가야지, 그치?
와, 이것도 이것도
같이 넘어가서 견제해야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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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같이 가.
와, 역시
따라왔어요.
따라갔어
따라왔어요.
김민초이.
따라갔어요.
이러면
와.
이러면 하나 또 넘겨야 돼.
찍죠.
와 이거 따라갔어요.
와, 이게
언더, 그냥 언더 command.
와 언덕.
와, 이런 이미, 이미 엄청 말렸다.
네. 와 이것 때문에 지금 여기 아, 거기서 네, 여기다가 아예 와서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어, 이거 command 자리, command 자리에 야, 이게
최대한, 최대한 늦게 안 치드 가려고.
아예 화가 났어요. 이제 좀 가라 좀.
근데 이 다음이 중요한데, 테란이 어차피 여기서 그냥 순수 bionic은 하기 힘들어요.
예, 확실히 상대방의 체제 무너짐에 대한 하나의 행동이
왜냐면 동선이 멀기 때문에.
있는 그 상황이었는데요.
그냥 업테란 준비했나요, 유영진?
네. 수비적으로 나아가면서 골리앗 좀 모아가는 예, 형태의
이 다음이 중요한데 그냥 업테란 준비했을지. 그 타이밍은 안 되거든요. 그냥 업테란 준비한 것 같긴 한데
추가 가스 채취도 준비하고 있고 이것도 와 그냥 가서
야, 벙커 완성 전에
결국은 뭐 잘 막았죠, 테란도.
그냥 어 이제 완성됐어요. 네.
예, vulture 나왔고 벙커도 완성됐기
자 위로 지금 벌쳐
vulture가 나왔기 때문에 뮤탈은 뮤탈대로 숫자가 꽤 되는데 어, 이 타이밍에 멀티까지 한다고는 예상을 못하죠.
때문에. 골리오닉. 아, 근데
네.
예.
골리오닉은 이거는 기도예요.
지금 vulture 단속을 기가 막히게 해요. 그렇습니다.
뭐냐, 제발 내 체제를
저글링과 지금 뮤타를 통해서요.
빠른 드론 정찰로 시작됐던 이 경기가 와, 이거 저그가 지금 포가스를 십 분도 안 돼서 먹기
몰라줘라. 이건 아는 순간 sunken lurker 하면 게임 끝나거든요.
네.
직전까지 온 상황이라면 이거는 배 아프죠.
아, 근데 지금 봤나요? 보였나요, 시야에 barrack이?
그렇죠. 기가 막히게.
그리고 vulture가 있는 위치가 추가 예상 멀티 지점이에요, 사실.
아, 근데 이건 안 통할 것 같은데. 일단은 골리오닉 안 통할 것 같긴 한데.
골리앗도 쌓이고 있고 일찌감치 armory 돌아가고 있고요. 뮤탈과 지금 저글링 드론 생산도 이어나가고 있어요.
네.
자 여기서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자, 이거 나오는 거 보면 뒷마당에 sunken 한 네 개에서 여섯 개 받고 lurker만 준비 좀 됩니다, 이거.
센터라인 쪽으로 골리앗이 선대 쓰고 지금 burrow까지 지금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시간 좀 끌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자, mutalisk를 상대가 빠져나간 그 뒷, 뒷공간에다가 쓰면서 좀 시간을 버는 모습이죠,
와, 이것도 빠지니까 바로 앞마당에 sunken 있으니까 한번 흔들고 뮤탈로.
네,
뮤탈 김민철 선수가.
와, 너무 대처가 완벽하다, 민철이가.
병력을 계속 끌어당기고 있어요.
네, 시간을 좀 더 끌어야 이 lurker라는 추가 옵션도 사용을 할 수 어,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예, 뮤탈이 이게 어, 포가스에서 보면 상당히 폭발적인 그런 화력 보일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네, 이미 포커스를 먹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시간만 벌면은 뭐 어떤 유닛이든 어, 지금 뽑아낼 수 있습니다.
와, 이게 테란이 좀 할 게 없는 상황이거든요.
사실 골리오닉이라는 것 자체는 상대가 mutalisk만 가지고 있을 때 한 타이밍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타이밍
이게 한 타임 못 밀면 그 defiler가 감당이 안 돼요.
네.
조합인데 그 타이밍을 빼앗기면은 체제를 바꿔야 돼요.
오. 와.
그러니까 이러면 여기, 여기 이렇게 가스통
아, 멀티
assimilator를 깨요.
깨놓으면은 골리앗은 못 지나가요.
assimilator를 이게 깨버리게 되면은 지금 burrow zergling도 해놨습니다만은
맘에만 지나갈 수 있어요, 일꾼이랑.
네.
command를 내리기가 어려워요. 이게 메카닉으로 가닥을 잡았으면은 추가 자, 자원을 빠른 타이밍에 먹는 게 대단히 중요한데 그 타이밍을 늦출 수 있는 플레이를 김민철이 지금은 했습니다.
와, 이거는 골리오닉이 할 게 너무 없다.
네, 지금 들어가서 빈틈 최대한 병력 좀 늦게 올 수 있도록 계속 시선 끌고 있는 상황이죠.
할 게 없어. 너무 할 게 없다, 골리오닉이.
예, 이게 그냥 맞고만 있기에는 좀 아플 정도의 뮤탈량이라서 어, 돌아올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골리온 탱크 한 방인데 이거는 저 탱크 올 때는 저거 이미 defiler swarm이 나와요. consume 완성돼서.
네.
네.
자, 다시 한번 뒤로 오게.
자, 그래서 계속 또 신경 쓰이게 만들죠.
오, 자, 여기.
자, 요건 살짝 놓쳤어요, 지금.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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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여기 놓쳤습니다.
오.
근데 이거는 큰 지장은 없고
자, 여기서 손해가 좀 있는데
예, 다른 유닛
게임에.
lurker 나왔어요.
생산하고 lurker 배치하느라고 mutalisk를 살짝 흘렸습니다.
와, 이건 이제 러커까지 있는 상황이라면 탱크도 있어야 되는데 또 탱크까지 보유한
Defiler.
야, 사가스를 이렇게 편하게 먹는 김민철을 어떻게 이기나요 지금
상태에서 천천히 진격을 하다 보면 defiler가 나와.
자, burrow를 통해서
아,
테란이.
올라오는 병력들 전부 다 보고 있어요.
다 봤습니다.
병력 양까지 확인합니다.
네, vessel도 지금은 준비가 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한 타이밍 막히면은 결국은 자원이 부족해서 테란이 이 체제를 다시 유지하지 못하게 되거든요.
와, 이러면 이게 defiler
네, sunken에 지금 lurker
Defiler
나왔고,
그리고 defiler까지 나와 있는 상황.
나왔습니다. 예, lurker는 lurker 두 개는 지금은 전진했기 때문에 중간에 추가되는 병력을 어, 끊어줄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네. 저글링 mutal. 자, 상대방 입구 쪽 충원 병력 오는 그 길목 쪽. 자, 여기서 이 병력이 뚫어먹기 위한 공격인데 가스를, 오,
와, 이것도 후속병 잘라먹히죠 이것도.
통만 깨려고.
가스만. 자, 가스 먼저 깼어요.
네.
그리고 뒤쪽으로 빠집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시즈 모드에서 sunken 깰 때쯤에는
방어 라인, 방어 라인 뒤에 탱크가 문을 좀 열어줘야 되는
오, 자꾸
뿅!
상황인데.
탱크가 밀어서.
해봐.
와, 탱크 죽었다 나.
그래요. 마음이 급합니다. 마음이 급해요.
네, 뒤에서 defiler 좀 나왔어요.
이제 swarm 뿅.
예.
그러니까 저게 안 죽었어도 솔직히 디파가
아, 마나 백이십이에요.
아,
그래서 오.
벌써 생산이 돼서.
이게 첫째 줄인데 defiler가 나와버렸습니다. 그 얘기인즉슨 돌려서 생각을 해보면 뮤탈이 얼마나 시간을 잘 끌었는지를 이 타이밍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네. 와. 네. 자, 여기 들어오는 그 과정에서 뒤에 좀 필요한 타이밍에 defiler 다크섬까지 시전이 되면서
어, 근데 이거 이거 김민철에서 그런가? 저타전 테란이 못 이기는 맵 같은데 이거?
생각보다 저그가 훨씬 부유하고
네.
김민철이야 그런가?
그리고 가스통도 하나 깼기 때문에 깼었기 때문에 가스 먹는 데 있어서 트러블도
삼가스를 너무 공짜로 먹고 하니까 이게
음.
지금은 생겼고 추가
그렇죠.
테란이 저거 못 이기는 맵 같은데?
멀티를 먹는 데 있어서도 타이밍도 늦었습니다.
네. 상대는 괴롭혀주면서 이제 트리플 공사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일찌감치 저그는 포커스를 먹고 있어요.
예. 이 상태라면은 이 주력 병력과 싸워서 뒤로 밀어내면서 상대방의 멀티 지역으로 전진도 할 수 있습니다.
삼가스가 너무 공짜다. 삼가스가 맵이.
네. 자, 밀고 들어가는데 지금 여기서도 확장기지 쪽으로 압박을 못하고 있어요.
네.
lurker 때문에.
고장 lurker, 예, 뭐 몇 개 되지도 않는데 모든 병력을 지금 빼야 되는 그런
네.
이거는 테란이 이제 미래가 없어.
테란 입장이, 예, 테란 입장에서
왜냐면 이게 지금부터
와.
좀 안타까울 수밖에 없겠네요.
반반을 가려면은 원래 그 전에 준비를 해놨어야 돼요.
네, 계속 지금 쫓아내고 있는 상황이죠.
뭐 업그레이드가 됐던 간에 아니면 뭐
그러면서 울트라 테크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뮤탈도 지금은 사.
가스가 추가입니다.
멀티가 됐던 간에 준비했어야 되는데, 이게 이미 올인을 하려고 마음 먹었다가 지금 반반, 가-, 반반 싸움 가면은
예. 이제는 공격 자원과 타이밍을 통해서 상대방을 압박할 만한 시간 자체는 지났고 메카닉으로 변환을 해야 되는 시기인데 사실 메카닉으로서의 변환도 좀 늦었습니다.
이거는 저그가 이미 다 부유하게 짜, 째놓은 상태라서 불가능하죠 사실.
이게 처음에 첫 공격 타이밍이 늦어지다 보니까 모든 것들이 다 늦어졌어요.
네.
유영진이.
와, 그렇다고 또 이제 bionic으로 하기에는
추가 병력.
그냥 어쩔 수 없이 지금 약간 메카에 넘어가면서 멀티를 먹는 거야.
어, defiler 어떻게 막나 이 생각이 들 것이고,
진짜 어쩔 수 없이.
와, 이거 또 하나가 지금 왔었네요.
할 게 없으니까.
그나마 지금은 뭐 vessel이 다수 있지 않는 이상은 아, 메카닉을 쓰긴 써야 되는데 이미 저그의 성장은 너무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너무 빨리 먹었기 때문에 그냥 거의 끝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맘에 뭐 골리앗 탱크로 갈 수 있는 데가 없으니까 어차피 못 가니까 그 돈으로 팩토리 늘리고 업그레이드하고 멀티 먹는 건데, 그 준비하는 동안 저그는 이백이 차고 영러시로 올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저글링과 defiler 이걸로만으로도 저글링 defiler로도 상대방의 주력과 싸움이 될 정도로 계속 강성해지고 있습니다.
자, 병력 보내면서 지금 여기서 지금 자원줄 쪽으로 압박을 이어나가야 된 유영진 선수인데요.
네.
자, 수비 라인.
자, Vessel.
자, vessel. 오, 뒤로 바로 빼주죠.
네.
이레디. 자, 전진하면서 지금 자원줄 쪽에 압박. 여섯 쪽에 일꾼 붙이면서 자원 채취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센터 쪽으로 추가 확장 하나 더 가져가는 유영진 선수고요.
네, 마인 꼼꼼히 매설하면서 자신의 멀티 주변을 계속해서 어, 지켜야 되는 상황입니다.
와, 씨, 뭐 게임이 이거 울트라 뽑아서 그냥 울트라 어택 당하면 끝난 상황이고, 이거는 역전. 와, 근데 여기도 뒷방 간다.
추가 저글링 거기다가
여기 저글링은 지나가지거든.
이건 아까 뽑아놓은
하나만 깨놔서.
어, 이거 좀 보면서 재활용을 하는데요.
뮤탈리스크예요.
요것도 마탱이 간다.
예. 그리고 이 지역으로
어, 기동력이 빠른 테란의
와,
네,
자, 오,
공중 유닛이
요것도 마탱이 가지
오오오오.
난입됩니다.
테란.
assimilator를 하나만 깨놨기 때문에
제가 좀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죠.
아,
하나 깨놓고 지금 나갔던 병력 돌아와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와, 저글링 한 줄 내려옵니다. 한 줄.
자, 이레디 위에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 언덕 위쪽으로 올라오는 건 또 자, 뮤타를 통해서 이레디 바로 빼주고요.
네, 네,
자, 나오는 병력들을 안쪽으로 지금 흔들어 놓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 저글링을
예, 건물을 그냥 오, armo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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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mory.
와, 아멀 깨져도 미래가 없어.
야, armory 깨졌어요.
아, 황급히 황급히 돌아오려고
안 깨져도 미래가 없는데.
아니, 다 터져요.
해도 병력이 너무 멀어요.
여기서 지지 나올 수도 있겠다. 여차하면 진짜 저글링 너무 많아서
네, 여기 뒤에 있는 병력 위에서 내려오는데
병력이 너무 멀리 있었습니다.
복구가 안 될 수준은 깨졌어 지금.
본진 터집니다.
이게
아, 네.
생산시설이 터져요.
병력 다 돌아오면 막을 수 있는데 복구가 이제는 안 되는 수준까지 와가지고 수험 한 번 갖고 끝난다.
예, 혹시나 하고 이 본인이 조절하려고 저 가스통을 안 부셔놓은 상황에서 와, 거의 저글링이 주인공이 되고 있네요.
그렇죠.
와,
노렸어요.
멘탈을 지키기가 힘드네요.
근데 defiler가 어디로 온 거야?
이 김민철을 상대하다 보면은 어, 자신이 잘 보여주지 않은 행동들, 그러니까 플레이를 좀 이상하게 하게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드랍이야? 어디로 온 거야 defiler가? 못 지나올 텐데 저기 가스통 사이로? 어디로 온 거야 이게?
네.
그 이유는 뭐냐면은 멘탈 싸움에서 김민철에게 잡아먹히기 때문입니다.
지나가지나 저기는?
그렇죠. 자, 위에서 이 병력까지 잡아먹으면서 위에 추가 병력 계속 내려옵니다.
어, 저 지나가지나? 여기는? 이 맵은? 원래 가스통 하나 사이로 못 지나가, 디파, defiler 못 지나가지는데 여긴
자, 자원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미 끝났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나가지나?
네, 터졌어요.
예, 김민철은 여기서 경기를 터뜨리,
이 맵은 다르, 다르게 해놨나 보네
네.
터뜨렸다는 사실을 알아서 굳이 적극적으로 자원을 쓰지 않고 있, 있기도 했었어요.
위치가 약간 가스통을.
추가 병력이 못 옵니다. 거기다 울트라 테크까지 올라가 있어요.
예, 지지.
와, 지지.
가스다 취재! 끝판왕 김민철 철병! 자, 이번 경 유영진 선수 잡아내면서 사 강 진출!
야, 정말 예, 대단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좀 완벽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오늘 제 경기력은 약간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보완해서 사 강에서 좀 더 잘 해보겠고요. 윤철이가 어제 저 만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우는 것까지 봤는데 또 울려야죠.
<laughs>
네.